자, 안녕하세요. 저는 그 메디칼파크에 있는 임정석이라고 합니다. 저는 작년까지는 아이티 쪽에 업계에 있었고요. 금년 초에 이제 의료기기 회사인 메디칼파크에 조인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약 삼 개월 동안에 이쪽 회사에서 뭘 하고 있는지 파악하는 상황이고요. 조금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의료기기에 대해 설명이 있을 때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저희 회사에 대한 연혁, 그 연구개발 영역, 그 다음에 제품 소개, 그 다음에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를 저희 회사에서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디칼파크는 이천팔 년도에 설립을 해서 약 육 년 정도의 연구개발을 통해 가지고 이천십오 년도부터 의료기기를 판매를 시작했고요. 이천십칠 년부터는 해외 수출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고 있는 영역은 크게 여섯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의료기기 영역인 유방생검기기, 전기수술기기, 의료영상 촬영기기, 후두경, 그 다음 유에스케어 의료기기를 개발하고 있고요. 또한 여기에 딸려있는 그 에이아이하고 소프트웨어를 이용한 환자 감시 장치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팩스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에이아이 솔루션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좀 생소하시겠지만 유방생검이라는 거는 유방에 생긴 종양을 일부 그 조직을 떼내는 장치들입니다. 그 조직을 떼내기 전, 떼내고 난 다음에 그게 암인지 아닌지 판단할 수 있도록 검사하는 장치들이고요. 그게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게 이제 진공보조 유전, 유방 생검인 벡스코어하고 일회용 생검인 그 벡스코어 패스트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벡스코어는 종양이 좀 크더라도 완전하게 한 번에 제거할 수 있는 치료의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기고요. 일회용 생검침은 그 조직 검사를 하기 위해서 일부 조직을 떼내는 일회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코어 가이드라고 해서 앞에 말씀의 일회용 전자 생검기를 정확한 위치에서 여러 번 채취하기 위해서는 그 위치 조정이 가능한데요. 그 위치를 가이드해 줄 수 있는 가이드들입니다. 그 두 번째 그 일회용 체내 표시기 마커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한국에서는 잘 안 쓰질 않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조직을 빼내고 나면 약 육 개월 뒤에는 다시 한번 그 검사를 받게 되는데요. 이 마커를 그 조직 떼낸 위치에다가 위치시킴으로 해서 그 조직이 더 이상 그 발전이 없는지 또 잘 되고 있는지 치료가 되고 있는지 위치 파악을 위해서 쓰는 어, 기기입니다. 칼록의 위치 결정 와이어는 그 벡스코어의 생검을 하기 위해서는 처음에 초음파나 엑스레이 가지고 그 종양의 위치를 파악한 다음에 그 종양에다가 위치 표시를 하기 위해서 어, 사용하는 조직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 종양 위치에다 놓고 벡스코어를 가지고 그 종양의 그 종양을 빼내는 작업을 할 수 있는 그 가이드 와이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밖에 두 가지는 그 주사기를 통해서 유방 또는 침샘의 조영제를, 조영제를 투입해서 광고주 살펴 수 있는 의료기기인 덕터이지가 있고요. 혈액이나 체액을 흡인해 사용하는 세침 주사기 홀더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일반적으로 알려지고 있는 유방조영술, 즉 mammography를 그 담는 그 기계고요. Mammography는 엑스레이를 사용하는데 저희 기계는 이제 초음파를 사용해 가지고 한 번에 유방 전체를 스캔하는 장비입니다. 한 번 스캔하면은 약 육백 장 정도의 초음파 사진이 나오게 되고요. 육백 장 정도의 초음파 사진을 가지고 쓰리디 영상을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mammography에서는 총 그 유방 조영술에서 사용하고 있는 사진은 약 네 가지 정도의 네, 네 장의 사진을 만들어, 엑스레이 사진을 만들어 가지고 진단을 하게 되는데, 저희는 약 육백 장 정도의 초음파 사진을 만-, 찍어가지고 그걸 쓰리디로 보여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동 유음파 초음파 장비에 사용하기 위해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팩스 뷰어를 사용하고 있고, 이 장비에서 나오는 그 초음파 사진을 인공지능을 이용해 가지고 종양이 악성인지 양성인지, 또 그 다음에 그 종양의 위치를 파악하기 위한 에이아이 솔루션들을 개발, 개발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전기 수술기기입니다. 다이슬라의 초음파 수술기인데요. 초음파 진동을 이용해서 조직을 절단과 동시에 응고시킬 수 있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주로 복강경 수술이나 개복 수술에 사용하고 있고요. 박펜이라는 거는 일회용 손조절기라서 똑같은 그 다이슬라와 같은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조직 절개와 지혈을 동시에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이런 그 조직 절개할 때 연기가 나오는데 그 연기를 흡입해서 외부로 보내는 그 장치까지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 제품은 후두경이라고 포함하는데 응급 상황에서 기도를 확보하기 위한 장치들입니다. 그 위에 거는 연성 일회용 후두경이고 밑에 거는 경성 후두경입니다. 이 두 개 위에 거에서는 저희가 이제 여기에 단순히 기관 확보뿐만 아니라 이렇게 카메라하고 그 다음에 스마트 기기 연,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요. 원격에서도 기도 상태를 발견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유에스 쪽으로는 저희가 이제 현재 개발 그 완료가 되어 있는 혈압계, 그 다음에 심전계, 폐체온, 체온계 등이 있고요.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쓸 수 있는 다기능 환자 감시 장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밑에 그림의 왼쪽에 있는 부분들은 혈압계, 심전계, 체온계가 한꺼번에 같이 포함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부분은 심전계만 포함되어 있는, 아, 네, 어, 산소 포화도까지 포함되어 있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앞서서 말씀드리는 그 유에스케어의 그 제품들을 가지고 저희가 뭐 최종적인 목표는 밑에 그림에 놓은 것처럼 산소 포화도, 심전도, 혈압, 맥박 등을 비엘이 통신을 통해 가지고 스마트폰에 보내든지 아니면 클라우드에 저장을 해서 응급 상황에서는 원격으로 좀 볼 수 있도록 해주고요. 중환자실에서는 동시에 여러 환자들을 어, 생체 신호를 측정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목표입니다. 현재는 혈압, 맥박, 산소포화도, 심전도를 단위기를 통합 측정할 수 있도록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런 것들을 공통 인터페이스를 통해 가지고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부분이 개발되어 있는 상태고요. 향후에 이런 공통 인터페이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혈당이나 또는 이산화 농도를 측정할 수 있도록 추가 개발할 예정에 있습니다. 이 저희 그 일체형 생체 신호 측정 모니터링 소프트웨어 특성은 이 일반적으로 개인이 사용할 수도 있고요. 또는 다수의 환자를 동시에 해서 중환자실에도 사용할 수 있도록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혈압과 산소포화도, 맥박 데이터들을 각각 또는 동시에 볼 수 있도록 동시에 측정과 기록이 가능하도록 개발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Common 플랫폼 기반으로 개발되어 있기 때문에 향후에 저희가 추구하고 있는 혈당, 이산화탄소 등의 생체 신호 연결을 용이하도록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밑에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그림에서는 이제 개인이 사용자 로그인을 해가지고요. 생체 데이터 중에 본인이 혈압이나 또는 산소포화도 또는 심전도 어느 걸 볼 것인가를 선택하면 일반적인 스마트 기기에서 볼 수 있도록 소프트웨어가 개발되어 있습니다. 그 화면의 사례를 보시면 이 화면은 일반 혈압을 보여주는 화면이고요. 수축기와 이항, 수축기 이완기에 대한 화면과 그 다음에 맥박에 대한 거를 동시에 보여주는 화면입니다. 다음은 그 산소 포화도에 대해서 화면을 그 그래프를 보여주고 그에 대한 데이터를 보여주는 화면이고요. 다음은 그 심전도의 상태를 보여주는 상태입니다. 저희가 사, 포인트, 찍는 포인트가 세 가지인데요. 세 가, 세 가지 포인트에서 나오는 데이터를 조합해가지고 여섯 가지 종류의 그 시그널을 보여주는 화면입니다. 그다음에 일반 앞서 말씀드린 저희는 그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앱으로 화면이 구현되어 있고요. 그 지금 보는 화면은 혈압을 측정했을 때 보여주는 화면, 그 다음에 심전도까지 같이 보여주는 화면, 그 다음에 산소 포화도까지 같이 세 가지 동시에 보여줄 수 있는 화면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그 저희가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연구 개발 사례 속인데요. 이 그 에이아이를 적용하기 전에 자체적으로 초음파에 특화된 PACS 비오를 지금 개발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PACS Viewer 안에 에이아이 기능을 그 플러그인 시켜가지고 할 수 있도록 그 개발되어 있고요. 현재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그 이 그 PACS Viewer하고 에이아이 솔루션을 사용한 초음파 영상 데이터는 약 삼만 개 정도의 앞서 말씀드린 그 벡스포어라는 생검 장치를 사용해가지고 그 biopsy한 결과 데이터를 사용했고요. 약 육만 개의 초음파 영상을 사용해서 트레이닝을 시켰었습니다.
그 Breast 유에스, 저희 쪽에서는 이 에이아이 솔루션을 Breast 유에스라고 포함, 그 명명을 했고요. 목적은 서버 기반의 에이아이 판독 솔루션 구축을 목표로 했습니다. 현재 적용 영역은 유방 초음파 사진을 기반해서 유방에 있는 혹이 양성이냐 또는 악성이냐를 판단하기 위한 기능이 존재하고 있고요. 향후에는 갑상선이나 부정맥 등을 이용한 진단용 에이아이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기능으로는 정상 조직과 혹에 대한 병변의 그 혹이 있는 부분을 판별하는 기능, 그 다음에 혹 부분에, 혹에 있어서 이게 양성인지 악성인지, 그리고 양성, 양성일 경우에 그것에 전체적으로 외곽선 추출하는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 외곽 병변에 대한 세부 정보들을 제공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저희가 외곽선의 굴곡 정도, 외곽선이 스무스하게 연결되어 있는지 아니면 들쑥날쑥되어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제공하는 기능을 개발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이 소프트웨어는 병변이 있는 약 육만 사천 장의 초음파 사진과 정상 초음파 약 사만 오천 장의 이미지를 가지고 트레이닝을 하고 테스트를 한, 하고 있습니다. 향후에 그 이거 외에 이제 최종적인 목표는 앞서 저희가 유에스케어 쪽의 디바이스들을 다 여기 연결을 해가지고 유에스케어에 대한 플랫폼을 개발을 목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그, 그 초음파 사진을 가지고 트레이닝하는 프로세스는 저희가 첫 번째는 그 파일을 그 초음파 사진을 양성, 악성 종양이 있는 부분, 양성 종양이 있는 부분, 정상 영상 파일 각각 분리하여 수집을 하였고요. 이 데이터를 원본 파일인 그 DICOM 형태로 되어 있는 그 일반 그림 파일로 일괄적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그 그림 파일에서 저희가 필요한 부분, 즉 혹이 있는 부분들을 삼백 by 삼백 그 픽셀 단위로 잘라가지고 이미지 파일들을 쭉 만들어, 만들었습니다. 이 이미지 파일을 에서 그 특정 그 혹이 있는 부분들을 앞에 있는 그림 것처럼 원본 이미지에서 종양이 있는 부분, 즉 혹이 있는 부분에 대한 마스킹 작업을 수동으로 일일이 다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편하고 빠르게 하기 위해서 전용 웹사이트를 개발해서 약 육만 장 정도의 육만 장의 그 혹이 있는 부분들을 마스킹을 처리했고요. 이 그 마스킹한 부분들을 isNim으로 저장을 하고 그 정상적인 조직 부분에 대해서는 전부 다 영으로 취해서 그림 밑에서 보는 거 전부 다 까맣게 처리를 한 상태의 이미지를 가지고 어 이게 병변이 있는 부분이냐 또는 일반적인 노멀이나 판단을 학습을 시작했습니다. 두 개의 그 정상이냐 아니면 병이 있을 가능성이 있는 부분이냐를 구분했고요. 총 데이터 수를 사, 사, 어, 사 등, 오 등분에서 사 분, 오분의, 어, 사분의 오는 트레이닝을 하는데 사용했고요. 오분의 일은 그 검증하는 데이터로 사용을 했습니다. 저희가 사용한 학습 모델은 Keras라는 에이아이 라이브러리하고 EfficientNet이라는 학습 모델을 사용했고요. 이후에 이 학습 모델 아웃풋을 가지고 global average pooling layer를 적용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이미지에 대한 그 추가적인 augmentation 진행했고, 트레이닝 데이터를 가지고 optimization을 진행한 다음에 그걸 가지고 전, 계속 반복적으로 학습을 실행을 했습니다. 그 디지, 정상이냐 또는 병변이냐 판단을 학습하는 것 똑같은 방법으로 악성이냐 종양이냐는 분류 학습을 시켰고요. 악성 종양에 대해서 그 disease의 그 모양에 대해서 전체적 윤곽선 그리는 것을 학습을 시켰습니다. 실제적 활용을 할 때는 앞서 말씀드린 저희가 가지고 있는 PACS view는 mView에 plug in을 시켜가지고요. mView에 있는 이미지를 서버, 에이아이 서버에 breast ultrasound에 대한 서버로 전송을 시키면 밑에 그림처럼 이미지 수신한 다음에 초음파 영역을 추출하고 그 추출된 영역을 가지고 disease가 있는지 또는 normal 조직인지를 분리해가지고 normal인 경우는 normal이라고 결과를 응답시키고요. disease가 있는 경우에는 그 부분이 악성인지 양성인지를 판단하고 또한 그 종양이 있는 부분에 대한 그림을, 병변의 그림을 따라서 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결과를 취합해서 어, 저희가 지금 mView의 결과를 응답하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종 앞서 말씀드린 게 트레이닝 후에 저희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영상 데이터를 가지고 검증을 해본 결과는 disease냐 아니냐라는 판단에 있어서는 민감도 부분에 약 구십구 퍼센트, 특이도 부분에서 구십구 퍼센트의 성능을 가지고 있고요. 양성이냐 또는 악성이냐라는 부분 분류하는 부분에서도 약 구십일 퍼센트 정도의 특이도와 센시티, 그 민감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그 disease augment segmentation에서 이렇게 종양의 윤곽선을 그리는 데 있어서는 실질적인 종양 모양과 저희가 그린 모양의 약 팔십오 퍼센트가 정확한 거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